안녕하십니까. 이렇게 손에 디디 가면도 부서지지 않고 복원되는 티타늄 솔리드 만드는 톡톡입니다. 톡톡아, 니 지금 어디고? 천안에 있는 남서울대학교다. 니 임마 대학교에 뭐 공부하러 가나? 아니다 아니다, 톡톡이 너 저기 이제 무슨 공부하노? 여기서 농특산품 우수 중소기업 박람회 하나 오늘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 천안에 있는 남서울대학교 들어오시면 이렇게 박람회 열리고 있습니다. 톡톡아, 그거 가면 뭐 있노? 아, 그냥 여기 먹는 거, 입는 거, 치료하는 거, 없는 거 없이 다 있다. 니 찾으러 가면 위 가면 되나? 이거 뭐 이거 밟고 오느라. 그게 뭐고? 레드 카페가 이거 밟고 들어오느라. 톡톡아, 임마 니 어디고 안 보이노? 와, 야, 와마노. 야, 지금 동해에 오징어 많이 나온다. 빨리 오징어 잡으러 가는 낚싯대만 또 내 바로 사가 간다. 오징어 잡으러 간다고. 그러면 요거 해라. 오모리 그 전용대 가져가야 아니면 갈치 템빈 전용대. 이거 둘 다 오징어 잡으면 희한하다. 야야, 어지간해서 둘 다 왔다. 둘 다 사가단다. 아따, 희야, 오이 고맙대.